아, 근데 아까 그 제대로 놀아보자 해서도 약간 박자가 좀 느리고 조금 더 감정을 실어야 돼. 부끄러운 거야?
<laughs> 아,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반이 좀 느렸어. 이미 들어왔는데 그 뒤에 갑자기 제대로 놀아보자. 쓰면서 점프하자마자 알겠지?
다음 제대로 놀아보자 타임에는 제대로
점프하자마자.
아이 뭐
할게요.
오케이.
이건 무슨 강이야?
이거 제대로 놀아보는 강의.
트레 공 빠지고 뒤에.
Hi hi.
네.
많이 들은 목소리인데.
너 고소. <laughs>
갑자기 고소를 한다고?
아니, 제 아이디가 너 고소라서.
니값 하시네. 자리야님 혹시 윈스턴 되시나?
뭔가 반응이 나를 아는 반응인데?
아, 메르시.
전투님 hi.
아, 저 아나 바꾸러 갈게요.
감사합니다.
잠시만. 아, 나 메르시 바꿔. 메르시 그냥 할게요, 일단. 하고.
정확한 라자예요?
그럼 메르시 저보고 메르시 배우셨겠네요. 한번 지켜볼게요.
당신을 지켜볼게요.
네네네. 그냥 뺄게요, 좀. 폼님 어디 갔어?
어?
폼님 어디 갔어?
나 일단 하나 잡고 죽음. 와, 나이스. 진짜 보는 사람이네. 봄님이라고 하잖아. 왜 저래, 가자오. 반갑네, 뭔가.
아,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. 제대로 놀아보자.
뭐야? 아, 제대로 놀아보자오! 아, 제대로 놀아보자오!
이만 해주면 안 돼요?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미쳤다. 와, 나이스.
제대로 놀아보는 거 나이스. 제대로 잘 놀았고. 완전 인싸. 역시.
나이스. 뒤에 트레 돈다. 우리 하나 물린다.
아! 난 괜찮아.
아나, 아, 왜 아나가 이렇게
리퍼야!
내가 땄다, 내가 땄다.
못하고.
못 막아줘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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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 자리야.
막았어?
저 못 막, 아, 나이스, 나이스.
와, 미쳤나. 정신 나갔나.
디바 나이스, 디바 나이스, 디바 나이스.
와 이리 잘하노.
먹었어, 두 번 먹었어, 두 번 먹었어.
일로 오지 마, 일로 오지 마.
와, 나이스, 나이스. 세 번도 먹어, 세 번도 먹어.
또 먹으라고? 아, 너무 배부른데.
아, 우리 여기까지 갈게.
안 돼, 이 돼지야. 더 먹어. 야, 다 힐 밴! 싹 다 힐 밴! 내 알 다 힐 밴!
힐 밴 많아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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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뭐 하나 재웠어. 뭐 재운지 몰라. 나 살려줘.
나 힐 안 돼.
트레 나봐.
나 힐 이거 라인짜, 라인짜, 라인짜.
나 죽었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못 먹었다, 못 먹었다, 이거는 못 먹었다.
아, 이거 막아줬어야 되는데.
아, 이거.
배 불렀어야 했는데.
야, 왜 못 먹었어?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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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
이거 먹었어야지, 마.
비벼야 돼, 비벼야 돼.
일단, 그냥.
개빨리 간다, 개빨리 간다. 나이스, 나이스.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?
아, 그런가, 나이스.
아! 제대로 놀아보자.
제대로 놀아보자.
아니, 그 제대로 할 줄 모르네. 좀 감정을 더 실었어야죠. 지금 감정을 더 실어야 돼. 더 즐거워야 된다고. 즐겁게 게임을 하시는 거죠. 한번 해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저 쟤네가 졸라 피해. 그냥 진짜 지명 행사 각.
야, 이거 안아 물자, 안아 물어.
나 거점 먹는 중. 야, 트레드 물렸어, 나.
아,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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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
재웠다, 잠깐만. 어, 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가잖아?
이속 빨자, 이속 지원해 줄게요. 말이 안 나오네.
어디까지 가요?
이제 빼야 돼, 이제 빼야 돼.
아, 좋겠다, 이거는.
아, 제대로 놀아보자.
와, 제대로 놀아보자, 나이스.
야,
또 누구에게?
야타, 야타, 야타.
근데 힐 밴 나이스.
나 트레 잡아. 여기 트레. 아이고, 아이고, 나 죽는다. 아이고, 트레 재웠는데.
야타컷.
아, 근데 아까 그 제대로 놀아보자 해서도 약간 박자가 좀 느리고 조금 더 감정을 실어야 돼. 부끄러운 거야?
<laughs> 아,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반이 좀 느려서 이미 들어왔는데 그 뒤에 갑자기 제대로 놀아보자. 쓰면서 점프하자마자 알겠지?
다음 제대로 놀아보자 타임에는 제대로
점프하자마자.
아이, 뭐,
할게요.
오케이.
이건 무슨 강이야?
이거 제대로 놀아보는 거야.
뒤에.
오케이. 나 혼자 지금 벌어졌어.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.
그래, 역행이랑 다 빠졌어요.
애들 와요.
우리 아나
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차려, 차려, 차려.
아니, 아니, 신경 쓰지 마, 신경 쓰지 마. 난 신경 쓰지 마.
아나 쪽에 존나 쳐다본다.
아, 신경 써줘. 이제 신경 써줘. 이제 신경 써줘. 그냥 궁 받아.
썼어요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수고했어요.
아, 나 이번에 아무것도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이겼네, 또.
나이스. 잘하시네요, 역시. 제 시청자답게.
아나님 유튜브 아이디 뭐예요?
제 누가봄 TV입니다. 제 시청자답게 너무 잘하시네요.
고맙네.
수고, 수고. 나이스, 나이스.
선생님.
빠빠.